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이번엔 제가 좀 많이 빨라진 극신 분망 DT입니다. 디붕이 주제에 무슨 극신이냐고요? 재밌잖아요. 시작하자마자 함수는 국룰이죠. 바로 던져서 극딜해줍니다. 이 새끼는 맨날 피하다가 디붕이 할 때만 날벽을 인지하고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버스를 우레 낭만 좆도 없게 직발로 쓰냐고요? 죄송합니다. 극신이라 스킬을 빨리빨리 굴리고 싶은 맘에 직발 분망 디트로 맞췄거든요. 극신 디트의 주력기는 사이즈믹입니다. 보여드리죠. 존내 강한 사이즈믹. 이 18놈이. 스킬은 오직 3회로 내부는 무지성으로 스킬 굴리기가 힘들어 해방 스킬을 하나 뺐습니다. 극신 디트는 스킬을 쉴 틈 없이 굴려줘야 합니다. 그래야 신속값을 하죠. 이런 패턴은 가볍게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디붕이가 뚱뚱해서 맞은 것 같군요. 보셨습니까? 어마무시한 사이즈믹의 딜. 이걸 극신이라 아주 자주 굴릴 수 있죠. 극신하실. 버스도 직발이라 일반 디붕이와는 다르게 아주 편하게 게임이 가능합니다.
너,
빠르네.
보셨습니까? 제 엄청난 반응속도 128줄이 되면 실리한 타이밍이지만 한틈 기다렸다 써줍시다. 가끔 이렇게 한번 무빙치고 쓰러지거든요. 새끼 머리는 좀 돌리고 눕지. 캐릭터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이 맛에 극신합니다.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아, 씨발, 족같다. 안개.
이 새끼가 옳지. 이번 프로켈은 정말 인정머리가 있는 것 같군요. 이렇게 기절 걸어주고 사이즈믹 하합본캐가 백어택 딜러라 백을 잡아버렸군요. 이렇게 쫄리면 각성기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각성기 쓰면 높은 확률로 잡기 쓰니까 바로 풀어줘요. 빙결 패턴은 돈가스로 씹으면 된다고 했죠? 18 늦었네. 아, 그건 아니지. 싸가지 없는 녀석 오늘은 거친 교육이 필요할 것 같군요.
아,
좋네, 잘 피하네. 아,
아이 개새끼 진짜.
왜? 이런 씨.
틈틈이 아드 유지해주고 Seismic.
아, 맞아. 검은 사막 신캐 언제 나온대? 그때는 들어가야겠는데.
갑자기 가보세요. 티저가 아니라 그것도 뭐야 그냥. 그냥 스크린샷 사진.
아,
빙결 패턴.
컨셉 같은.
이번엔 늦지 않게 돈가스.
아 근데 게임 내에 그건 다 돼 있구만.
중수가 아니라 딜이 존내 약한 것 같습니다. 바로 꺼줍니다.
대검도는 어, 근데 어차피 신캐 키우면은 적당히 하고 마는 거.
예, 무력화도 걸리던가요. 오케이, 실리안 타이밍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하드 1사 너도 거야, 그러면?
이제 곧 암흑 패턴 나오니까 그동안 힘껏 혼내주도록 합니다.
다들 있어?
응.
안 돌았는데?
안 돌았다고? 응. 지금 뭐 누군데?
노멀을 있어.
아, 그래? 아니, 처음에 올렸던데 하드 1사.
암흑 패턴입니다. 바로 붙어줍니다.
아니었나? 내가 지금 내 잘 들었 말 잘못했나?
뭐야, 왜 이리 빨리 풀리지?
아, 그래? 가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쉴 틈 없이 존내 패면 여러분도 내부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왜 그래, 너?
아니, 왜 이렇게 피곤하지? 어,
컷! 뭐야?
어, 어, 어.
풀피네?
집중하느라 외부 컷해달라고도
나왔어?
어, 나.
못했네요.
아니, 왜 말을 안 해? 멈추라고?
아, 이거 집중할 때는 딱히 말을 못해.
네, 내부 개빨랐음.
<laughs> 개 좋은데?
그럼 분바.
가자.